안녕하세요, 공튜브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의 계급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9급, 8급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급수별의 고유 이름이 있어요. 한번 살펴보면 9급의 경우 직급명은 서기보입니다. 행정서기보, 시설서기보, 세무서기보 등등으로 불립니다. 서기보는 공무원에 적응하는 시기죠. 군대에 비교하면 막 자대 배치 받은 이등병 같습니다. 어리버리합니다. 공시생분들 나는 아니겠지 해도 들어가면 신규 티가 날 겁니다. 이제 막 신규로 들어와서 열정은 있는데 열정만 있습니다. 공무원 조직의 제일 말단 쫄따구입니다. 주로 주민센터에 배치되어서 가장 간단한 업무부터 배우는 단계입니다. 호칭은 주사님, 주무관님이라고 불립니다. 온나라 세월 같은 공무원 프로그램부터 하나하나 익히는 단계입니다. 나이대는 요새 20대에서 40대로 천차만별입니다. 그 다음 8급의 경우는 서기입니다. 서기보에서 보가 빠지면 8급이 됩니다. 8급쯤 되면 한 2년은 근무했고 대략 공무원이 어떤 건지 감이 조금 오기 시작합니다. 업무도 9급 때보다 좀 중요하고 조금 더 어려운 업무를 맡게 됩니다. 밑에 직원들도 있을 수도 있고요. 군대로 치면 약간 이제 일 좀 하는 일병 느낌입니다. 9급 때보다 여유도 있고 아는 거 알려주기도 하고 9급들이 볼 때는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큼직한 사업 하나씩 맡으면 어깨에 힘도 좀 들어갑니다. 혼자 한 10억짜리 사업 하나 맡으면 아, 내가 중요한 일 하는구나 하면서 보람도 느낍니다. 호칭은 마찬가지로 주사님, 주무관님으로 불립니다. 그 다음 이제 7급은 서기라는 말을 빼고 주사보라고 합니다. 주사보. 7급쯤 되면 이제 짬밥 좀 됩니다. 짬밥도 되고 일도 척척 잘 합니다. 호칭은 8급, 9급과 같이 주사, 주무관으로 불리지만 같은 주사, 주무관이 아닙니다. 주로 각 계에서 계장 바로 밑에 차석인 경우가 많습니다. 일도 8급, 9급보다 크고 중요한 업무를 하고 크게는 혼자 100억짜리 사업도 집행합니다. 일도 이렇게 많이 하면서 차석이니 같은 계에 밑에 있는 직원들도 챙겨야 합니다. 편한 곳에 있는 7급들은 일도 좀 되고 하니 그렇게 편할 수가 없는데 일 많은 곳 가면 7급이라고 일 졸라 많이 시킵니다. 약간 군대로 치면 일병 말호봉쯤 되는 것 같습니다. 한창 일 제일 많이 할 시기입니다. 팀장도 과장도 시도 때도 없이 불러대고 아주 피곤합니다. 보통 이쯤 되면 육아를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육아하랴 일도 많고 1년에 2년씩 늙어가는 분들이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6급은 주사보에서 보자를 빼고 주사라고 합니다. 중앙부처나 광역지자체에서는 9급에서 7급과 똑같이 주사, 주무관이고 실무자입니다. 중앙부처나 광역지자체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일 많은 7급을 6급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석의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기초지자체에서는 계장이나 팀장입니다. 주로 6급 계장들은 보면 둘로 나뉩니다. 진급에 목맨 계장, 진급 포기한 계장입니다. 일하려는 사람과 일 안 하려는 사람의 갭이 가장 큰 계급입니다. 진급에 목맨 계장 밑에 있으면 일이 정말 빡셉니다. 자꾸 새로운 일을 만들어내요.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벅찬데 자꾸자꾸 새로운 거 하자 하고 보고서 만들라 하고 밑에 직원 쥐어짜고 피곤합니다. 아주. 계장 눈치 본다고 6시 땡 해도 집에 못 갑니다. 혹시 진급이라도 탈락하면 아주 히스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반면에 제일 부러운 사람들은 진급 포기한 계장입니다. 아주 부럽습니다. 뭐 신선이 따로 없습니다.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진급 포기하고 동사무소에 있는 계장님들은 뭐 정말 신선이 왜 여기 있지 싶습니다. 일은 밑에 직원들이 하고 결재 올라오면 결재만 하고 유유자적합니다. 스트레스 안 받으니 사람이 아주 부드럽고 얼굴에 평화로움이 느껴집니다. 일은 직원이 다 하는데 월급은 직원 두세 배로 받아갑니다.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은 공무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5급입니다.
5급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건데 사무관이라고 불립니다. 중앙부처나 광역지자체에서는 사무관님이나 계장님으로 불립니다. 중앙부처의 경우 사무관이 실무자인 경우도 많습니다. 행시 패스한 사무관은 풋풋한 20대인데 진급 사무관은 50대가 많습니다. 나이 차이가 천지 차이입니다. 기초지자체의 경우는 사무관이 과장입니다. 6급은 모르겠지만 아무나 5급을 달지는 못해서 5급 공무원들 보면 술을 잘 먹든 아부를 잘하든 인간관계를 잘하든 줄을 잘 섰든 일을 정말 잘하든 보면 뭐 하나는 뛰어난 구석이 있습니다. 정말 뭐 하나는 뛰어납니다. 계장들과 직원들 위에 군림하면서 회식할 때도 대장이고 부서에서도 대장이고 과 내에 대장입니다. 과장님한테 잘못 보이면 결재도 안 해주고 정말 일하기 힘듭니다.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권력이 어마어마합니다. 6급하고 5급하고는 정말 천지차이입니다. 사업부서는 1년에 예산이 수백억씩 되는데 이 돈이 과장 결재를 통해서 다 집행이 됩니다. 4급 진급하려고 하는 과장 밑에 있으면 성과 내라고 직원들을 들들들들 볶습니다. 엄청 높아 보이지만 시장님한테 까이는 거 보면 계장한테 혼나는 9급을 보는 것 같다고 하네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공무원의 꽃이라고 불리는 계급입니다. 4급부터는 다음 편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튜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